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만화 중 하나가 게임으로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의외로 농구대회에서 우승한 적이 있을 정도로 스포츠를 좋아하거든요. 그렇다면 빠질 수 없는 만화 한 가지가 있죠. 바로 슬램덩크! 맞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슬램덩크 모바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요즘 십 대들은 슬램덩크 아나요? 진짜 갓 띵작이거든요. 근데 이 게임이 좋은 게 이 만화를 모르더라도 만화를 공짜로 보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. 싱글 모드에 가셔서 이 메인 스토리 보면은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볼 수 있더라고요. 도전 시작을 누르면 보상도 받으면서 스토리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광고냐고요?
미안해, 농구부의 경민이를 좋아하고 있어.
맞습니다. 와, 이런 장면들 예전에는 되게 고퀄리티였는데 <laughs> 지금 보니까 진짜 구십 년대 만화 같긴 하다.
가코 그 삼 년 동안 여자애들한테 딱지 맞은
그쵸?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해봅시다. 오, 오케이 오케이, 완벽히 이해했어. 저는 일단 스토리를 다 아니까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, 또 이런 게임 캐릭터 중요하거든요. 슬램덩크 등장인물들이 쫙 있네요. 오, 제 포지션이 원래 가드였어가지고 송태섭을 좋아했어요. 아, 맞아. 혹시나 농구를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시작할게요. 포지션이란 게 있거든요. 센터, 그리고 포워드, 그리고 가드가 있는데, 한마디로 얘기해서 센터는 탱커, 포워드는 딜러, 가드는 힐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나무늘보는 뭐였다? 힐러였다. 네, 포인트 가드 송태섭 캐릭터로 한번 해볼 텐데, 원래는 오 대 오가 농구 정식 규칙이지만 또 이제 삼 대 삼 길거리 농구라는 게 있어요.
내가 바로
오버워치로 따지면 섬멸전 같은 거죠. 아! 내 티어 아이언 파이브네. 오, 야, 캐릭터 아기자기 귀엽죠? 오케이, 패스! 패스! 오케이, thank you. 돌파 싹 해가지고 슛! 아, 안 들어갔어. 리바운드! 여기 패스! 패스! 나이스! 그리고 바로 삼 점! 원래 이러면 안 됩니다. 트롤이에요. 지금 아나로 딜만 넣고 있는 상황. 그치만 욕심 나죠? 스피드 돌파하고. 오, 나 패스 성공했어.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 게임? 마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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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. 아이고, 리바운드. 오케이, block! Nice. 스피드 돌파하고 fake layup. Nice! 아, 오케이. 또 이게 이 점 슛, 삼 점 슛이 있습니다. 삼 점 슛은 헤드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무도 내게서 숨
이제 이 라인 밖에서 쏘면은 삼 점을 얻을 수 있거든요. 그건 헤드샷입니다. 어, 오른쪽 위에 궁극기 찬 것 같아요. 그쵸? 전광석화가 궁극기네. 패스! 나이스! 전광석화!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아! 뺏겼어. 아, 그냥 속도가 좀 빨라지는구나 순간적으로. 오, 진짜 빨라. 아, 뭐야, 이겼네? 랭크전 한번 해보자. 모바일 게임인데 되게 잘 만들었다.
나이스 패스!
으아! 오케이! 나이스! 그래, 난 나무늘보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. 이 대사 아십니까? 나이스 컷. 좋았죠? 오케이, 정강석화 궁극기 쓰고 스피드 돌파하고 가서 궁극기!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나이스! 나 좀 잘하는데? 다른 애도 한번 해봅시다. 이 게임이 나온 지 조금 됐다고 들었는데 이 전호장이라는 캐릭터가 이번에 출시된 신규 캐릭터로 알고 있거든요? 오버워치에서 신캐특 오피죠? 신캐로 꿀 빨아야 됩니다. 얘 한번 해보자. 게다가 얘는 포지션이 스몰 포워드예요. 이제 스몰 포워드라고 한다면은 메인 딜러죠. 트레이서 같은 애들. 아, 잠깐만. 또 이제 이게 마음가짐이 중요해. 원래 스포츠는 패션이거든요? 농구할 때 왼팔에 팔토시 국룰이거든요? Let's go. Step back 돌파 이후 덩크슛! 오케이. 파워 덩크! 오케이. 어, 얘 너무 좋은데? 그냥 냅다 꽂으면 다 들어가는데? 이 캐릭터 사기야. 그냥 냅다 돌파한 후 덩크 꽂으면은 무조건 넣는데? 야, 이거 뭐야? 오피 캐릭터야. 미쳤어. 리버스 덩크 한번 갑니다. 궁극기.
돈의 제왕인 우리 해남을 얕보지 마라.
오, 뭐야. 퀄리티 잘생겼죠? 거의 제 나이 또래? 그리고 저보다 나이 많으신 삼십 대 분들한테 최애 만화가 뭐냐고 물어보면은 거의 열에 여덟 아홉은 슬램덩크라고 할걸? 나이스 리바운드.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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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. 나이스. 그래, 난 나무늘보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. 스텝 백 슛! 나이스. 좋았죠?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스포츠 성장물에 명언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거 외우는 거 좋아했거든요. 감독님한테 대뜸 영감님의 영광의 시대는 언제였죠? 저에게는 지금입니다. 잠깐만, 옷을 바꿔볼까?
나야말로 슈퍼 루키야.
원래 농구는 또 패션이거든요?
루키다.
이게 이쁘다.
내가 바로
그쵸? 어, 나 좀 적응한 것 같아. 그냥 냅다 꽂으면 무조건 골. 오케이, 궁극기 찼다. 궁극기 찼다. 또 또 또 또 또 돌파 이후에
비켜. 내가 하지. 돈의 제왕인 우리 해남을 얕보지 마라.
오, 약간 요게 간지야. 농구가 재밌는 게 뭐냐면 약간 오버워치랑 비슷해요. 저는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 안 했는데 오버워치를 했던 이유가 템포가 빨라서 좋은데 농구라는 스포츠의 매력도 템포가 빨라요. 농구가 또 그런 면에서 오버워치랑 상당히 비슷하죠. 살짝 돌아서 스텝 백 돌파하고
정말 믿을 수 없구나. 비켜. 내가 하지.
아, 나이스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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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포기하지 않아.
아, 닉네임 뭐야? 카드깝조 체리. 나 이런 닉네임 왜 이렇게 좋죠? 성질 급한 나무늘보 카드깝조 체리. 혹시 여러분들도 즐겨 쓰는 닉네임이 있나요? 댓글에 여러분들의 신박하고 재미난 닉네임 있다면은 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저 이런 거 좋아해요.
또 다른 애 누구 있을까? 슈팅가드를 한번 해볼게요. 아, 정대만! 정대만 한번 해보자. 근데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아이언 파이브여가지고. 제가 조금 롤도 브론즈에서 다이아 갔었고 오버워치도 브론즈부터 랭커 갔었고 그 티어 올리는 팁 중에 하나가 좀 잘하는 사람들 거 일단 한번 보는 거거든요. 저 한 판만 더 해보고 봅시다. 얘 같은 경우 이제 위도우메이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격수 같은. 원래 들어갈 때까지 쏴야 돼. 원래 그런 거야. 헤드샷 안 맞는다고 위도우 총 안 쏠 겁니까? 아, 위도우를 빼야 되는구나. 그러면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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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나이스. 오케이! 그치, 이거지. Turnaround 돌파. 이 스킬 좋다. Turnaround 딱 하고 멋있게 돌아서, 그리고 왼쪽 위에 보면은 십오 초간의 공격 시간이 있어요. 저 시간 내로 공격을 성공시키던지 림을 맞추던지 해야 돼요. 오케이! 어, 좋은데 정대만도? 안 들어가고.
비켜.
오! 방금 좀 멋있었다. Nice! 엠브이피 시절을 회상합니다. 원래 정대만이라는 캐릭터가 화려했던 과거가 있었는데 부상으로 한동안 못하게 됐었거든요. 그러다 다시 복귀하는 친구인데 엠브이피 시절 회상.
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
오! 바뀌었어, 내 모드가. 엠브이피 슛.
지지 않아.
오, 뭐야, 점프력! 미쳤다! 야, 얘 궁극기 너무 좋은데? 궁극기 그의 둠피스트급? 오, 아이언 사 됐어. 아이언 탈출하면 을은 언 되는 건가? 네. 이 게임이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서 아이언 탈출하려면은 좀 잘하는 사람들 거 보고 봐야겠어. 이 영상이 고수들의 대회 영상이라고 하거든요. 한번 봅시다. 강백호 나왔죠? 잠깐만, 저 친구가 누구였지? 아, 이 노래가 미쳤어요. 옛날 만화 노래들은 오에스티 왜 이렇게 좋아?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. 아, 구대철이라는 사람이네.
넌 내 적수가.
진짜 모자람이 없는 캐릭터네요. 게임 시작됐어요. 센터들, 키 큰 친구들이 처음에 저렇게 점프볼하고 시작하는 거죠. 야, 뭐야, 왜 이렇게 화려해? 뭐야, 무빙 패스 뭐야? 그래, 와, 블락. 그래, 이게 팀게임이지. 뭔가 되게 내가 하던 거랑 다르게 박진감 넘치는데? 와, 골 넣었어, 강백호. 확실히 분업화가 잘 돼 있네. 포지션별로 팀워크가 잘 맞네. 페이크 주고 패스. 패스 게임이네. 와, 완전 패스를 진짜 많이 해야 되는구나. 오픈 찬스가 날 때까지. 와, 이연속 블락? 오, 방금 패스 뭐야? 간지다. 어, 야, 어, 뭔가 내가 하던 거랑 왜 다르지? 똑같은 게임인데? 현재 스코어 팔 대 사. 지금 칼라팀이 이기고 있죠? 흑백팀 조금 분전해야 되는데. 오, 뭐야 방금 이거. 오, 왜 들어가 저게? 저것도 신캐인데 저거 사기야.
와, 뭐야 이거. 뽀글머리는 힐러 포지션 포인트가 되어가지고 패스를 좀 많이 하죠. 확실히 팀원들이 슛을 넣기 쉽게 오픈 찬스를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. 강백호는 좀 유명한 캐릭터죠. 파워포워드인데 실제 있는 농구선수 데니스 로드맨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캐릭터예요. 궁극기? 오, 뭐야. 오! 궁극기들이 화려해. 오버워치처럼. 어, 오버워치랑 되게 공통점이 많은데 이 게임? 십이 대 십. 한 번 뺏고 넣으면 동점이죠? 남은 시간 십사 초. 아, 얌체 씁니다. 얌체. 어떻게든 스틸하려고 하는데 사 초. 아! 이 일 초. 아! 아, 깨달았어. 이정환이라는 캐릭터가 사기다. 이정환으로 한번 해봅시다. 어, 저 친구 좀 멋있었거든요? 얘는 원래 포인트가 되어서 팀원들한테 패스를 뿌려줘야 되는데 약간 젠야타 같은 애인가봐요. 오케이, 빡겜 갑니다. 아, 오케이. 성공했죠? 오, 뭔가 멋있어. 트레이서 같아. 슬로우 모션. 야, 뭐야 얘. 블링크. 환상 점프슛. 야, 얘 좋다니까? 인생캐 찾았다. 원래 점수 올리려면 골 빨 수 있는 캐릭터 찾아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얘는 궁극기가 뭐지? 궁극기 한번 써봅시다. 제왕의 의식이래요. 뭔데? 나이스 골. 이렇게 스틸했죠? 우와, 야! 이겼어. 네, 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슬램덩크 모바일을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원래 다른 게임 숙제 영상을 잘 안 하는데 하게 된 이유가 농구를 너무 좋아해서도 있는데 생각외로 재밌는 게임 하나 발견했습니다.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모바일 게임 즐겨하시는 분들은 슬램덩크 모바일 깔아서 한번 즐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한번 계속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슬램덩크 모바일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어, 유밥.